아, 이관에 들어오니까 그냥 가슴이 후련합니다. 뭔가 시원하고, 그리고 좌석도 파란 블루고, 아, 그리고 꽉 차 있고, 아, 코로나를 겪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 너무 그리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하는 사람은 한산 용의 출현의 감독 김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누가요? <laughs> 아, 니들이구나. 아, 반가워. 아, 참네. 제, 제 딸 친구들. <laughs> 반가워. 어. 아, 고마워라. 저기, <laughs> 저기, 어, 아, 기나긴 코로나를 뚫고, 아, 오십 일 장마를 뚫고, 그리고 노심초사 후반 작업에서, 어, 코로나 상황을 보면서, 어, 이 자리에 왔습니다. 바로 내일 개봉이고, 어, 그 전날 이렇게 제 소중한 지인분들 모시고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고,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에, 사실은 가슴속으로는 너무 벅찹니다. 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드릴 테니까, 에, 반갑습니다. 아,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저기, 저기 뭐야, 어찌됐든, 음, 이 한산해전은 사백삼십 년 전에, 아, 정말 임진왜란의 분수령이 됐던 그런 해전이고요. 에, 그런 만큼 정말 성실하게, 어, 그리고 정직하게, 그리고 정말 집중하면서, 어, 영화 찍었고요. 어, 거기에는 우리 배우분들의 정말 빛나는 열연과 그리고 훌륭한 스태프들의, 어, 노고가, 어, 깃들어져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음, 정말 흥미진진하고 그리고 또 가슴 벅차게, 어, 여러분들이 꼭, 음, 큰 자긍심을 느끼고, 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그리고, 어, 정말, 어, 어떤 충만한 그런 느낌 가지시고 꼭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감독으로서 진실된 바람입니다. 뭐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멋진 배우 박해일 배우에게 마이크 넘길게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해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신 만큼 저희 이순신 장군님이 남겨놓으신 아, 한산해전의 승리의 역사를 아, 두 눈으로 정말 짜릿하게 전투를 즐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아, 이제 무더운 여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만 잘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토 김성균입니다. 네, 어, 여기 이 관은 제작사 관계자분들 그리고 작가님들도 많이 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어, 한산은 이미 지금 너무 재밌게 나왔고 입소문 많이 타가지고 천만이 지금 예약되어 있는 음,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한산 됐어요. 이제. 한산 됐어. 한산은 잘 됐어요. 예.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젠 저를 써주십시오. 네. <laughs> 예, 진담이고요. 어, 좋은 글 많이 많이 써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키제카 역할의 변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 제 친구들입니다. 어, 이 년 만에 어, 한산 용의 출현 영화를 이제 오픈하는데요. 어, 오늘 굉장히 특별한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이 관에 오신 분들 전부 다 귀하고요. 귀한 시간 내신 만큼 홍보도 귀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주 편안하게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사 역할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마 영화를 보시면 김성균 선배님을 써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아마 저도 써주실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네, 아마 제가 이렇게 농담처럼 말했지만 저희 영화를 보시면 선배님들도 굉장히 훌륭하게 연기를 해주시고요. 또 아마 새로운 얼굴을 보시게 될 텐데 어, 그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라고 느끼실 거고 그 모두 모두가 각자 자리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진정성을 갖고 연기했다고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재밌게 보시고 좋은 홍보 많이 부탁드리고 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조선의 탐방꾼 임지영 역을 맡은 옥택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어, 한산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어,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정말 후회 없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그리고 집에 도착하셔서 또 좋은 홍보, 마케팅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영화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